제가 유일하게 보는 TV는 케이블 영화입니다. 그거 외에는 TV를 볼 이유도 없고 재미도 없네요. 그러다 보니까 주말에 한 편 혹은 한 두 편 정도 케이블에서 하는 아주 아주 오래전, 그러니까 아주 아주 오래전이라는 게 100년도 전 이런 얘기가 아니라 케이블에서 좋게 100번쯤은 해줬을 그런 영화들을 또 보면서도 희희덕거리면서 처음 보는 것처럼 마음을 설레하면서 봅니다. 그러다가 얼마 전에는 아내랑 영화 시작부터 끝까지 연상호 감독의 부산행 영화를 보았습니다. 마치 그 김현철의 춘천 가는 기차랑 똑같은 맥락이죠. 춘천 가는 기차에서 부르는 가수는 춘천 가는 기차에 있지 춘천에 도착한 건 아니거든요. 여기서도 부산행은 부산에 도착하진 않습니다. 그저 기차가, KTX가 부산으로 가고 있을 뿐입니다. 한국형 좀비, K좀비, 몹시 매력적입니다. 그런데 이 프리퀄에 해당하는 애니메이션이죠, 서울역. 서울역 같은 그로테스크는 너무 좋은데, 부산행은 결국은 또 신파의 폭풍 몰입을 하는 바람에 잘생긴 좀비가 딸을 위해서 자살을 해버리는 <laughs> 웃지 못할 엔딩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사실 저는 이런 거 되게 좋아해요. 괴물들. 그러니까 저기 뭐냐, 소복 입은 한국 귀신은 싫어. 그건 너무 무섭고, 그건 정말 정말 무섭고, 좀비, 드라큘라, 뱀파이어, 강시, 유령 너무 좋죠. 최고죠. 좀비 나오는 영화 중에 다 봤다 그러면 좀 거짓말이고 90% 이상은 보지 않았나. 아무튼 좀비 굉장히 좋아하는데, 그 좀비도 일종의 법칙이 있는 거 아시나요? 왜 저 뭐냐, 뱀파이어, 드라큘라가, 물론 둘 다 정확히는 다릅니다. 드라큘라는 그 드라큘라 백작을 지칭하는 얘기고, 뱀파이어는 이제 그 이후로 뭐라 그럴까, 이제 그런 녀석들을 지칭하는 어제 대명사격이 된 건데, 뱀파이어를 기준으로 얘기를 하자면 햇볕을 보면 죽는다, 마늘 성수 십자가를 로 물리칠 수 있다, 말뚝을 박아야 죽일 수만 있다, 그러니까 죽이고자 한다면 말뚝을 박아야만 한다, 이런 등등의 이야기들이 있듯이 좀비에도 법칙이 있어요, 일종의. 그러니까 이게 사실 뱀파이어나 좀비나 어떤 역사적인 사실을 두고 우리가 갖고 온 매체가 아니잖아요. 그죠? 구라로 만든 건데, 아무튼 좀비의 원칙도 몇 개 있어요. 절대 뛰지 않는다. 좀비는 멍청해요. 그래서 뛰는 법을 몰라요. 문을 여는 법도 모르듯이 뭐 미닫이문 여닫이문 뭐 절대 문을 못 열죠. 손잡이를 돌리는 것 자체가 불가능해요. 원래 사실 좀비는. 제가 아는 바로는 그래요. 틀릴 수도 있겠지만. 그리고 좀비는 굉장히 시각에 둔해요. 이 좀비화되면서 각막에 굉장히 탁한 기운들이 끼어서 그냥 밝고 어두운 정도만 가늠할 수 있지 형체를 알아본다거나 그런 게 불가능하죠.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시각에 민감하고 후각도 제가 알기로는 없는 걸로 알고 있어요. 요 법칙이 사실 굉장히 중요한 게 우리 김은숙 작가의 넷플릭스 오리지널 드라마 킹덤에서는 사실 좀비들이 어마어마하게 뛰거든요. 물론 이에 대해서 작가는 인터뷰에서 그렇게 밝혔어요. 당시 조선 사회에 먹고 살기 힘든 천민들은 결국 좀비가 되면서부터 급격하게 굶주림을 이겨내고자 뛸 수밖에 없었다. 뭐 이거는 설정의 하나니까. 근데 여기 부산행도 사실 좀비들이 뛰죠. 몹시 뜁니다. 너무 잘 뛰어서 아 이게 과연 좀비인가 싶을 정도인데, 물론 뭐 영화에서도 이들을 좀비라고 지칭하진 않아요. 그냥 일종의 뭐 전염병에 감염된 폭도들 정도로만 표현을 하는데, 뭐 중간에 이렇게 좀비들이 문을 못 여는 거를 남자 주인공 공유가 알아차리기도 하고, 또 이들이 이렇게 허공을 두리번두리번 거리니까 정유미가 이렇게 신문지를 <coughs> 출입문에 <coughs> 물을 뿌려서 그들의 행동 반경을 줄여주기도 하죠. 아 근데 이 부산행 좀 뭐라 그럴까, 설정들은 좋아요. 뭐 사실 이제 신파를 위해서는 어쩔 수 없는 장치죠. 딸 하나 있고 바쁜 아빠 하나 있고 잘 나가는 아빠인데 엄마랑은 이제 이혼을 목전에 두고 있고 소통도 안 되죠. 작년에 사준, 아니 크리스마스 때 사준 선물을 아마 생일 때 또 해주거나 그러기도 하고, 결국은 뭐 이제 엄마를 만나기 위해서 부산을 가고, 이제 그 과정에서 이 부녀는 화합하리라 <laughs> 라는 게 이제 설정인데, 기본적인 골격인데, 이제 그 와중에 연기 천재 심은경이 까메오로 등장해서 좀비가 되고, 너무너무 섹시한 우리 기관사 언니가 두 번째 감염자가 되면서부터 이 부산행 KTX 기차는 좀비들이 창궐을 합니다. 그런데 말이죠. 그래요, 뭐 딸을 위해 자살을 택하는 좀비. 아, 좀비로 변하는 과정이니까 그럴 수 있다고 치고, 근데 영화에 등장하는 좀비들이 너무 반복적이죠. 너무 약간 노이로제 혹은 히스테리를 느낄 정도로 반복적이다 보니까 장면은 계속 같은 장면을 연출하고 또 중간에 뭐 터널을 이용한 효과라든가 양쪽 짐칸을 이용해서 이동을 한다거나, 하필 또 야구부죠. 아이스하키였으면 더 좋았으려나? 농구부였으면 큰일 날 뻔했죠. 농구공으로 어떻게 좀비를 이깁니까? 뭔가 휘둘려야 되려면, 흉기로 휘두르려면 야구 정도는 돼야죠. 그리고 또 우리의 마동석 최고죠. 그리고 임신한 몸으로 열심히 뛰고 있는 정유미 너무 아름답고요. 아무튼 중요한 건 한국 영화에서 거의 역대급 빌런으로 등장하는 김희성의 악역 매력적이고 뭐 다 좋아요. 근데 아무튼 제가 이제 이 영화를 왜 얘기하려고 그랬냐면, 결국 이 영화라는 게 어떤 스토리텔링도 있어야 되고 영화를 관통하는 주제의식도 있어야 되는데, 결국은 이 <clears throat> 펀드 매니저 남자 주인공이 작전을 걸려고 회생시킨 바이오 업체가 이 좀비 창궐의 원인이었다라는 설정이 저는 너무나도 가슴이 아플 정도로 씁쓸했어요. 굳이 그럴 필요가 있나? 그냥 딸아이랑 사이 안 좋은 아빠면 됐지. 그 원인이 애기 아빠여야 되나? 막말로 그 책임의식으로 어떻게 이 사태를 정리하겠습니까? 말도 안 되죠. 그러니까 이제 설정은 필요하고 소재는 다채롭지 못한 상황에서 결국 그걸 전개하려고 설정들을 계속 억지로 짜맞추다 보니까 이제 그 부하 직원이 전화가 걸려오잖아요. 우리 때문 아니죠? 그럼 이제 공유가 되게 진심 어린 표정으로 너 때문 아니야. 응? 걱정하지 마. 네가 그런 거 아니야. 이거 뭔가요? 그냥 좀비들은 나온 거죠, 사실. 그 원인이 설사 공유에게 있다 그래도 그걸 굳이 밝힐 필요가 있을까요? 이 뭔가 상황을 만들어낸 것에 대한 부채의식 혹은 책임의식으로 그 상황의 포인트를 바로잡으려고 하는 이런 의식들이, 도대체 이건 뭐지? 라고 싶을 정도로 저는 굉장히 흥미를 떨어뜨리는 요소라고 느껴졌고요. 더 이상은 말하지 않겠습니다. 딸아이를 위해서 자살하는 좀비. 해외에서는 되게 좋았대요. 거긴 신파가 없잖아요. 그리고 또 여자친구가 좀비가 됐다고 그 자리를 이탈하지 않고 스스로 좀비가 되는 우리 기생충의 아들, 갑자기 최우식 군. 안소희는 영화 전체를 통틀어 좀비로 변할 때 가장 최고의 연기를 보여줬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우리 또 세경이와 신혜를 두고 돈 벌어오겠다고 했던 세경이 아빠는 어느새 KTX 기장이 되어 있기도 하네요. 아, 왜 세경이는 공항 가는 길에 의사 선생님이랑 사고를 당해서. 아, 그리고 최귀화. 아, 너무 좋습니다. 이 배우. 우리 미생에서 <laughs> 천사가 됐던 이 배우. 아, 나이가 저보다 한 살밖에 안 많네요. 한 10살쯤 많아 보이는데 죄송하고요. 아무튼 저는 이 최귀화 배우 너무 좋습니다. 눈여겨보고 싶어요. 이 영화에서도 노숙자가 돼서 나오는데 뭐라 그럴까? 어떤 빈부의 격차? 잘생기고 양복을 번지르르하게 입은 애기 아빠와 공유와 최귀화가 보여주는 대립? 혹은 케미? 왜 중간에 최귀화가 결국 공유를 한번 살려주기도 하잖아요. 물론 김희성을 제외한 대부분의 등장인물들은 주인공을 살려내기 위해서 열심히 고군분투하다가 스스로 좀비가 되거나 어쩔 수 없이 좀비가 되거나 그러고 말죠. 씨네21 전문가 별점 중에 이런 평이 있네요. 좀비 영화 보면서 울었네. 쾌속의 가뭄에서 신파의 터널로. 좀비가 한국에 와서 고생이 많다. 아무튼 그래요. 공유가 굳이 좀비가 안 돼도 영화는 굉장히 아름답게 마무리가 됐을 거라고 생각하고, 또 좀비가 되었다면 어쩔 수 없지만 우리 임신한 애기 엄마 정유미가 의도치 않게 공유를 처치하는 것도 저는 좋지 않았을까 싶기도 해요. 너무 그래. 너무 냄새가 나. 너무, 이거 제작사가 어디지? 너무 그래. 아무튼 아우, 소름이 돋을 정도로 불편하고 아쉬웠던 부분들입니다. 공유가 극중 애기 아빠가 이 사태의 원인 제공자라니. 점점점.